할렐루야. 새로운 달 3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보통 꽃피는 춘3월이라고 말하는 그 화사한 달입니다. 특히 창원 지역은 진해가 있어서 3월이면 벚꽃 축제라 할 수 있는 군항제가 열립니다. 올해는 3월 27일부터 군항제가 계획되어 있었는데 57년 만에 전격 취소가 되었습니다. 코로나가 우리의 일상을 이렇게 바꾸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에 대비하듯이 우리가 우리의 영적 삶을 대비하는 법을 삶으로 살아간다면 코로나를 통하여 영적 각성과 구별을 통해 우리는 거룩을 이루는 삶을 한층 가까이 갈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은 3월의 시작으로 3교구가 구별하여 헌신하는 날입니다. 잠시 3교구를 소개하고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적으로는 3교구는 가음정동, 그리고 남산동, 사파동, 대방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교구 장로님은 김종애 장로님이 수고하고 계시고요. 형제 교구장님은 우리 김성호 형제님이 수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매 교구장님은 김미선 자매님이 수고해 주시고 계십니다. 형제 사랑방이 2개이고요. 자매 사랑방은 5개로 모두 7개의 사랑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기도 제목을 나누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3교구 기도 제목인데요. 첫 번째로 교구 목사님, 교구 장로님, 교구장님들, 그리고 순장님들이 주의 성령으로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렇게 리더십들을 주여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첫 번째 기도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교구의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승이와 윤재를 비롯한 교구 내 환우들을 온전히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사랑방 모임마다 주의 임재와 치유와 회복이 있는 사랑방이 되게 하소서. 사랑방의 영적 부흥과 양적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3교구 식구들이 비록 함께 할 수는 없지만 각자가 있는 장소에서 구별되고 헌신된 마음을 이 새벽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3교구의 리더십을 든든하게 세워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가득한 교구가 되게 하여 주셔서 교구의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어서 복된 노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승이와 윤재군을 치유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리고 강건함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사랑방마다 성령의 역사로 치유와 영적 회복이 있게 하여 주셔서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승리가 가득한 교구로 복되게 인도하여 주셔서 승리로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럼 우리 함께 3월에 시작해 주시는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마가복음 1장 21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도록 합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오셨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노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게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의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간단하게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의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어제는 세례 요한의 사역을 통한 예고가 있었고요. 예수님의 세례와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부르시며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밀어나는 선포가 있었습니다. 이제 오늘은 본격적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안식일에 회당에서 선포가 시작되는데 사람들이 그 교훈에 놀라는 역사가 펼쳐집니다. 그것은 그 선포가 백성들을 가르치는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과 같지 않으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가르치기에 그럴까? 마태복음 23장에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칼날 같은 심판 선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들은 가르치는 것은 좋아하는데 말만 하고 행하지는 않았습니다. 윗자리를 차지하고 대접받는 것은 좋아하는데 섬기지는 않았습니다. 흉내만 내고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7번에 걸쳐서 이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라고 선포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라는 말은 곧 멸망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삶이 외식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멸망을 선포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다르신 그런 삶의 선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의 가르침과 달리 예수님은 이미 가르침에 생명을 주시는 십자가의 삶이 들어가 있으니 그 권위는 분명 다를 것입니다. 삶이 들어가 있는 말씀은 동일한 말이라도 그 위력은 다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사랑합니다, 예수님은 사랑이십니다라고 선포하는 것에 있어서도 삶이 이미 사랑의 삶이 이루어져 있는 희생과 헌신의 삶이 있다면 이미 그 말씀 속에 위력과 능력이 들어가 있을진데, 아무 삶의 위력이 없이 예수님은 사랑이십니다라고 선포할 때 그 위력은 정말로 미미하기 그지없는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이렇게 이들의 말과 달리 예수님의 가르침은 생명이 들어가 있다는 것, 즉 십자가의 삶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의 권위는 이미 서기관들과 완전하게 다를 것이라는 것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 권위가 그 다음에 벌어지는 사건에서 분명하게 드러나는데요, 바로 귀신을 쫓아내는 사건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된 바로 그 말씀의 권위가 어떤 것인가를 드러내는 것이 바로 귀신을 쫓아내는 사건 속에서 들어가 있습니다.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보는데 자신들을 멸하러 온 줄도 알고요, 귀신의 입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는 평가까지도 쏟아져 나옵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은 귀신도 알아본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지금 우리 또한 예수님의 영이, 즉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면 귀신들이 우리도 또한 알아볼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눅드는 것이 아니라 귀신들이 우리 앞에서 주눅들며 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세상의 악들이 우리 앞에서 결코 범접할 수 없는 위력을 느끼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이고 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 더러운 귀신을 향하여 단호하게 예수님께서 나오라고 명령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귀신들을 향하여 나오라고 명령하고 이 악들을 쫓아버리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고 확신합니다. 3월은, 새로운 달 3월은 바로 그와 같이 영적인 승리가 있는 한 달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명령하시자 그 즉시 더러운 귀신이 쫓겨갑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권위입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영적 권능임을 마음에 새기시고 그 권능을 기도하시고 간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권능으로 서 계신 곳에 귀신들이 쫓겨가며 공간이 정화되는 것처럼 우리가 서 있는 곳마다 악의 세력이 쫓겨가고 놀라운 새로운 역사가 펼쳐지는 새로운 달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또한 더 이상 확산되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은혜로 소멸되는 역사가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렇게 한 귀신 들린 남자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 다음은 예수님께서는 시몬의 장모, 즉 한 여인의 열병 또한 떠나게 하십니다.
우리 인생에 파고들어와 있는 잘못된 것들을 남자에게서든지 여자에게서든지 모두 구별 없이 쫓아버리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바로 이 안에 가득 들어차 있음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들에게서 귀신을 내쫓으시며 회복시켜 주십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예수님의 권능의 손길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수많은 다양한 것들이 파고들어 우리를 병들게 하고 요즘은 코로나까지 우리의 삶을 힘겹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로부터 사람들을 건전하게 회복시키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 파고든 모든 죄악의 요소들과 세균들까지 다 쫓아내시어 우리나라를 그리고 우리 민족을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그 선포처럼 복음으로 가득 찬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하루속히 성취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성취를 맛보시는 새 달이 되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사방이 막힌 것처럼 답답함이 가득합니다. 우리에게 한 가지 희망이 있다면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다 아시니 우리를 예배자로 세우시어 새롭게 시작되는 3월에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남산교회 모든 성도님들, 태중의 아이들부터 어린 아이들 그리고 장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돌보심 안에 강건하게 승리하는 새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달에 헌신하고 구별되는 삼교구 식구들 모두를 지켜주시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신들이 주의 말씀에 쫓겨가듯 그렇게 코로나를 우리의 삶 속에서 제거하여 주셔서 우리가 다시 하나 되어 주를 찬양하며 기도하고 경배하는 예배의 삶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감히 사이비들이 우리 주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못하도록 그 근본 싹을 잘라주시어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주를 더욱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히 인생이 하나님 흉내를 내는 것 좌시하지 마시고 하나님 무서운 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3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들이 화사하게 꽃을 피우는 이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바라보며 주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까지도 전능자의 손길을 느끼고 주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확진자들을 치유하여 주시어 죽음에서 건져 주시고 더 이상 퍼져나가지 않게 우리 주님께서 붙잡아 주소서. 3월은 더욱 희망차게 주를 바라볼 수 있도록 강건하게 이끌어 주실 줄 믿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